반갑습니다. 우리가 사는 집입니다. 자, 오늘은 부천시 소사본동에 이렇게 테라스가 있는 아파트 가지고 나왔는데, 자, 원래 이 아파트는 공매로 전환이 되면서 최근에 완판이 됐었습니다. 이 테라스 세대는 계약자가 있었는데요, 1년 만에 다시 튀어나왔습니다. 그 이유는 계약자가 집을 못 팔아 가지고 더 이상 기간을 줄 수가 없어서 아쉽게도 지금 해약이 된 세대인데요. 오늘 보실 타입은 방 3개 욕실 2개 구조 28평형 아파트 등기입니다. 단독으로 쓸 수 있는 테라스가 있는데요. 테라스 방향으로는 멀리 또 산까지 바라볼 수 있는 조망을 또 가져갈 수가 있고요. 자, 정남향이라서 이 테라스 다양하게 또 활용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아파트 원래는 4억이 넘어갔던 신축 아파트입니다. 하지만 공매로 전환이 되면서 여러분 정말 저렴한데요. 3억 중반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부천에 3억대 아파트가 많이 없는데 테라스도 있지만 그야말로 최저가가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마지막 해약세대 한 세대 남아 있고요. 빨리 보셔야만 이 세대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자, 내부로 들어가서 같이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실 공간입니다. 왼쪽에 보시면 신발장 4칸 여유있게 준비되어 있고요. 일괄소등 버튼 이쪽에 시공되어 있고, 자, 중문도 슬라이드 중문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자, 내부 들어왔는데요. 자, 오늘 보실 타입은 28평형의 방 3개, 욕실 2개 구조, 그 다음에 거실 밖에 단독 테라스가 있는 아파트입니다. 자, 주방이랑 이렇게 거실이 일체형 형태고요. 정남향 세대라서 이렇게 채광까지 잘 들어오네요. 자, 거실부터 같이 보도록 하면요. 바닥은 마루 시공되어 있고 4인 소파 배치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창가 자리 폭이 4m가 넘기 때문에 거실을 크게 사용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자, TV 자리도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는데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라인 조명이 이렇게 주방까지 이어진 모습입니다. 자, 창문은 이중창에 통창 설계되어 있는데 개방감이 너무 좋습니다. 자, 밖에 외부 테라스 나와 봤는데요. 자, 앞에 이렇게 막힘도 없고 산까지 보이는 뻥 뚫린 조망을 이렇게 평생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테라스가, 자, 길이만 거의 6m 가량 나오는 넓은 테라스입니다. 자, 반대쪽 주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은 디귿자 동선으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이쪽 아일랜드 식탁 4인 식사 가능하실 것 같고요. 자, 냉장고 2대 자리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입주 전에 인덕션 들어갈 예정이고 주방에 창문도 시공되어 있네요. 자, 상부장과 하부장 이 정도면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자, 사각 싱크볼은 거실이랑 대면을 하고 있어서 요새 주부님들이 더 선호하시는 구조가 될 것 같아요. 자, 안방 보도록 할게요. 자, 안방 사이즈 굉장히 넓은데 퀸사이즈 침대가 하나, 두 개 다 들어갈 것 같고요. 시스템 에어컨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정남향에 채광창도 잘 들어가 있고, 자, 이쪽에 화장대 하나 배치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부부욕실은 1인 샤워까지 다 가능한 사이즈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반면에 메인 욕실 사이즈는 굉장히 넓습니다. 안쪽에 유리 파티션으로 샤워 공간도 분리가 되어 있고, 자, 벽체는 나뭇결 무늬의 타일로 따뜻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LED 들어오는 조명 거울에 세면대, 양변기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중간방입니다. 중간방 사이즈가 꽤 큰데요. 지금 창가 자리 폭이 3.8m 나오는 폭이고 여기는 3m 나오는 폭입니다. 그래서 베란다랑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자녀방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드레스룸으로도 부족함이 없어 보이는 방이네요. 자, 바로 옆에도 동일한 사이즈로 방이 시공되어 있고요. 베란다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통창 시공되어 있어서 개방감도 너무 좋고요. 이쪽 방향도 막힘이 전혀 없습니다. 자, 보일러 설치되어 있고요. 전기시설, 배수구, 수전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워시타워 올리셔서 사용하시면 되고, 자, 이렇게 널찍한 통베란다가 또 마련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한쪽에는 대피 공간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집에 안 보여야 되는 짐들 이쪽에 보관하시면 편리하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부천 소사본동에 역대급으로 저렴한 아파트 같이 보셨습니다. 자, 여러분 분양가 3억 중반입니다. 테라스까지 있으니까요. 프라이빗하게 로얄 층수를 싸게 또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자, 완판됐습니다. 마지막 해약세대 오늘 나왔으니까요. 영상 보시고 나머지 문의사항은 상담번호로 전화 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현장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